지난해 헬로tv뉴스에서 해외 입양인 차일숙 씨의 이야기를 보도했었는데요. 일 년 만에 차일숙 씨와 그의 아들 조슈아 군이 다시 창원시 진해를 찾았습니다. 낳아주신 부모님을 찾기 위해서인데요. 전주현 기자가 그 현장을 동행했습니다.
저는 차일숙, 엄마, 아빠 찾으러 한국에 왔습니다. 진해에서 태어났습니다.
지난해 부모님을 찾기 위해 고향을 찾았던 해외 입양인 차일숙 씨는 어김없이 올해도 한국에 왔습니다.
No, we haven't some success and we are a little bit sad, and we hope again um, with the new T V um, program we can uh, reach new people that we look for my relatives and parents.
천구백육십사 년 진해에서 태어난 차 씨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보육원에 맡겨졌고 다섯 살이 되던 해 스위스로 입양됐습니다. 이후 새로운 가족과 함께 즐거운 유년 시절을 보냈지만 낳아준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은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My son likes to look from papers, documents in Changwon, and when we are also um, enjoy um, to Jinhae, and um, he asked me, come on, we go again in this um, country. And then when we are here, we make not only holidays, we make again um, a new um, search.
혹시라도 살아계실 수 있는 부모님을 찾아 나섰지만 차 씨가 가지고 있는 자료는 빛바랜 보육원 기록지와 사진 세 장뿐입니다. 친부모를 찾기 위해 한국을 찾는 이들은 한 해 이천여 명. 하지만 친부모를 찾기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제도적 지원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자국민에 대한 복지와 혜택을 중심으로 해서 하고 있는데요. 어, 법적으로 외국인들이 자기 부모를 찾는 이익에 대한 지원 정책을 마련하거나 행정적 서류를 열람할 수 있는 한계점에 봉착해 있습니다. 그래서 총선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어, 국내 입양법에 대한 그게 개정이 좀 시급히 필요하다고 생각.
해외 입양인들이 친부모를 찾을 확률은 고작 오 퍼센트. 희박하지만 놓지 못하는 그 오 퍼센트 희망 때문에 차일숙 씨와 그의 아들 조슈아는 길을 나섭니다.
할머니, 아버지 보고 싶어요. Ich würde mich sehr freuen, wenn ich euch könnte endlich treffen.
헬로tv뉴스 전주현입니다.